노화 예방에 좋은 해조류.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에서 온 천연 노화 방지 식품, 해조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에서는 김, 미역, 다시마 등을 다양한 요리로 즐깁니다. 그 이유는 해조류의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일본인들이 왜 세계에서 가장 장수하는 민족 중 하나인지 궁금하셨나요? 그 비밀 중 하나가 바로 해조류를 꾸준히 섭취하는 식습관에 있습니다. 해조류는 단순한 바다 식물이 아닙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희귀 미네랄, 그리고 현대 과학이 주목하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들이 가득한 진정한 슈퍼푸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화 예방에 특히 효과적인 해조류 7가지를 소개하고 각각의 놀라운 효능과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오늘부터 해조류를 찾게 되실 거예요. 해조류가 노화 방지에 좋은 이유. 먼저 해조류가 왜 노화 방지에 이렇게 좋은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 해조류에는 폴리페놀, 카로티노이드, 후코잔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춥니다. 두 번째, 풍부한 미네랄. 바닷물에는 육지에서 찾기 힘든 60여 가지 미네랄이 들어있는데 해조류는 이를 농축해서 저장합니다. 특히 요오드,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독특한 다당류. 알긴산, 후코이단, 카라지난 같은 해조류만의 다당류는 면역력 강화, 염증 억제, 혈관 건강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네 번째, 낮은 칼로리, 높은 영양밀도. 해조류는 칼로리는 낮으면서 영양소는 매우 풍부합니다. 해조류의 칼륨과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춥니다. 좋은 혈액순환은 모든 장기와 피부에 영양과 산소를 원활히 공급하여 세포 기능을 최적화하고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체중 관리와 영양 공급을 동시에 할 수 있어 건강한 노화에 이상적입니다. 1. 미역, 바다의 칼슘왕. 첫 번째로 소개할 해초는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미역입니다. 미역의 노화 방지 효과. 미역에는 100g당 1300mg의 칼슘이 들어있어 우유의 10배가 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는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지켜주죠. 또한 미역의 후코이단 성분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암 예방과 염증 억제에 도움을 줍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미역국, 단백질이 풍부한 소고기나 조개와 함께 끓이면 영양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미역 무침, 식초와 함께 무쳐 먹으면 칼슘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미역 냉국, 여름철 시원한 냉국으로 수분과 미네랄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어요. 주의사항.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요오드 함량이 높으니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2. 다시마, 글루탐산의 보고. 두 번째는 감칠맛의 원조 다시마입니다. 다시마의 노화 방지 효과. 다시마의 알긴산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또한 풍부한 글루탐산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줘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시마의 후코스테롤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해독작용을 촉진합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다시마 우린 물. 하룻밤 우린 다시마 물을 아침에 한 잔씩 마시면 미네랄 보충에 좋습니다. 다시마 쌈, 쌈 채소 대신 다시마로 고기를 싸 먹으면 나트륨 배출에 도움됩니다. 다시마 튀각, 바삭하게 튀겨서 간식으로 드세요. 보관팁. 건다시마는 밀봉해서 냉장 보관하면 2년까지 보관 가능합니다. 3. 김, 바다의 비타민 저장고. 세 번째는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김입니다. 김의 노화 방지 효과. 김 100g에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 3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A, E, B12가 풍부해 피부 노화를 막고 혈액 생성을 도와줍니다. 김의 타우린은 간 기능을 개선하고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김 그대로 구운 김을 그대로 드시면 비타민이 파괴되지 않습니다. 김밥, 다양한 채소와 함께 말아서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세요. 김치김밥, 김치의 유산균과 김의 미네랄이 만나 소화에 도움됩니다. 선택 요령. 색이 진하고 윤기가 나며 구멍이 적은 김이 좋은 김입니다. 4. 톳, 철분의 보고. 네 번째는 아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톳입니다. 톳의 노화 방지 효과. 톳은 해조류 중에서 철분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100g당 철분이 55mg으로 시금치의 13배나 됩니다. 이는 빈혈 예방과 피로 회복에 탁월하며 특히 여성의 철분 결핍을 예방합니다. 또한 톳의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톳나물 참기름과 마늘로 볶아서 드시면 철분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톳밥밥에 섞어서 지으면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톳샐러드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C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조리팁. 톳은 충분히 불린 후 데쳐서 사용하면 비린내가 없어집니다. 5. 파래 단백질이 풍부한 바다 채소. 다섯 번째는 부드러운 식감의 파래입니다. 파래의 노화 방지 효과. 파래는 해조류 중에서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100g당 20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콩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며 눈 건강과 피부 미용에 도움을 줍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파래김 달걀과 함께 부쳐서 드시면 완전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파래국 시원한 국물 요리로 만들면 소화가 잘 됩니다. 파래 된장국 된장의 이소플라본과 파래의 미네랄이 만나 갱년기 여성에게 좋습니다. 구입 요령. 색이 진한 초록색이고 잎이 얇으며 부드러운 것이 좋은 파래입니다. 6. 매생이 겨울철 별미. 여섯 번째는 겨울철 별미인 매생이입니다. 매생이의 노화방지 효과. 매생이에는 엽산과 비타민 B군이 풍부해 혈액 생성과 신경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매생이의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늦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특히 매생이의 클로로필은 해독 작용이 뛰어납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매생이국, 굴과 함께 끓인 매생이국은 아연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매생이전, 부침개로 만들어 먹으면 식감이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됩니다. 매생이 비빔밥, 각종 나물과 함께 비빔밥에 넣으면 영양 균형이 좋습니다. 보관법. 매생이는 냉동 보관이 가능하니 제철에 구입해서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7. 모자반, 바다의 불로초. 마지막으로 소개할 해초는 모자반입니다. 모자반의 노화방지 효과. 모자반에는 후코이단과 후코잔틴이 매우 풍부합니다. 후코이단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며 후코잔틴은 체지방 감소와 항염 효과가 뛰어납니다. 또한 모자반의 알긴산은 중금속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효과적인 섭취법. 모자반 무침 초고추장에 묻혀서 밑반찬으로 드세요. 모자반 볶음 멸치와 함께 볶으면 칼슘 보충에 좋습니다. 모자반차 우려서 차로 마시면 카페인 없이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주의사항. 모자반은 염분이 많으니 충분히 씻어서 드세요. 해조류 섭취 시 주의사항. 해조류를 드실 때 주의할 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요오드 과다 섭취 주의. 해조류는 요오드가 풍부해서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해초류 기준 30g에서 50g 정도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해조류의 식이섬유는 수분을 많이 흡수하므로 물을 충분히 드세요. 균형 잡힌 식단. 해조류만으로는 완전한 영양을 얻을 수 없으니 다양한 식품과 함께 드세요. 약물 상호작용. 혈액순환 개선제나 갑상선 치료제를 복용 중이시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마무리 및 실천 방법. 지금까지 노화 예방에 좋은 해조류 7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미역, 다시마, 김, 톳, 파래, 매생이, 모자반 모두 각각 독특한 영양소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천 방법. 일주일에 3-4종류의 해조류를 번갈아가며 드세요. 하루 한 끼는 해조류가 포함된 음식을 드세요. 해조류는 신선한 것보다는 말린 것이 영양소 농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조리법으로 질리지 않게 드세요. 바다에서 온 이 놀라운 선물들로 건강한 노화, 아름다운 노화를 만들어 보세요. 꾸준히 드시면 분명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추천 요리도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과 시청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